오늘은 걷기 대신 이것만 해도 체중이 감소하는 여러 방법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 건데요. 걷기 대신 살 빠지는 습관 첫 번째는 입니다. 지방세포가 생성되는 것을 막고 지방 축적을 방해하는 역할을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마음을 진맥하는 한의사 임형택입니다. 날씨가 많이 덥죠. 옷도 얇아지고 여름 다이어트의 계절 아니겠습니까? 근데 다이어트 하면 벌써부터 피곤한 생각이 들고 또 괴로운 느낌도 들잖아요. 걷기 운동이라도 하려고 해보면 사실 현대인들이 그것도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오늘은 걷기 대신 이것만 해도 체중이 감소하는 여러 방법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 건데요. 사실 뭐 다이어트 하는 방법이 뾰족한 건 없잖아요. 그렇지만 이러한 사소한 습관들 몇 개가 촉매처럼 몸의 또 순환을 돕고 활력을 올리고 다이어트에 도움될 수 있으니까요. 가볍게 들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걷기 대신 살 빠지는 습관 첫 번째는 햇볕 쬐기입니다. 저도 잘 때 커튼을 다 치고 꽉 막아놓고 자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서 커튼을 쫙 열면 빛이 쫙 들어오잖아요. 몸도 맑아지고 마음도 상쾌해지는 그런 느낌이 드는데요. 우리가 낮에 햇볕을 충분히 쬐면 저녁에 잘 때 멜라토닌이 잘 분비가 됩니다. 멜라토닌은 수면을 유도하는 그런 호르몬이잖아요. 근데 이 멜라토닌이 숙면뿐만 아니라 식욕을 억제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햇볕을 쬐어서 멜라토닌 합성이 많아지게 되면 식욕을 억제하는 효과로 다이어트에 도움이 됩니다. 또 햇볕을 쬐는 것으로 비타민 D를 보충할 수 있는데요. 비타민 D는 지방세포가 생성되는 것을 막고 지방 축적을 방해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체지방률을 감소시키는 데 도움이 돼요. 그러니 아침에 일어나서 상쾌하게 기지개를 쫙 펴고 햇볕 샤워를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왕이면 긴 시간을 가지면 더 좋겠죠. 걷기 대신 살 빠지는 습관 두 번째는 커피 대신 물 마시기입니다. 요즘 현대인들은 커피를 참 많이 마시잖아요. 큰 메가 사이즈나 1리터 커피 이런 것도 요즘에 있던데요. 하지만 이 마시는 커피를 작은 양으로 줄이고 나머지 물을 드신다면 다이어트에 도움될 수 있습니다. 특히 아침에 물 한 잔, 물 두 잔은 숙면을 하는 동안 정체된 노폐물과 독소를 배출하고요.
장기를 깨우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찬물 말고 조금 따뜻한 물은 더 좋습니다. 음양탕이라고 해서 머그컵에 뜨거운 물을 먼저 반 받고 찬물을 반 받아서 순환이 이렇게 잘 되는 그런 물을 만들어 드시면 더 효과가 좋은데요. 사실 우리가 물만 마셨을 때 물이 몸에 들어가서 흡수하고 또 신장에서 걸러져서 배출되기까지 많은 일들을 하게 돼요. 장기들이 어떻게 보면 운동을 하는 거죠. 꼭 걷기나 근육 운동을 하는 것만이 운동이 아니고요. 물 하나 먹고 이것을 흡수시키고 배출하는 여러 가지 일련의 과정이 에너지를 소비하는 과정입니다. 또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하고 혈액순환을 돕습니다. 다만 식사 바로 전에 너무 많이 마시면 소화 기능을 떨어뜨리니까 꼭 1시간 정도의 텀을 두고 마시고요. 너무 많이 마시지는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걷기 대신 할 수 있는 살 빠지는 습관 세 번째는요, 간헐적 단식입니다. 요즘은 간헐적 단식을 하시는 분들도 많고 이미 잘 알려져 있는데요. 또 이것을 어려워하거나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드리면요, 간헐적 단식은 공복 시간을 늘려주는 것입니다. 한 16시간 정도의 공복을 유지해야 한다고 하는데요. 저는 한 12시간 정도 공복을 유지합니다. 저녁을 8시에 먹고 아침을 8시에 먹으면 12시간의 간헐적 단식이 되는 거고요. 저녁을 6시쯤 먹고 아침을 8시에 먹으면 14시간의 간헐적 단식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만큼 긴 시간 동안에 위장을 비워주고 대신에 물은 충분히 마셔도 좋습니다. 이렇게 공복이 돼 있는 시간 동안에 우리 몸은 들어오는 영양분 대신에 몸에 축적한 지방을 에너지원으로 사용하게 됩니다. 간헐적 단식의 개념을 어떻게 하면 좋냐면, 우리 소화기는 사실 땅콩 하나를 먹거나 밥 한 그릇을 먹거나 위장에서 분비하는 위산의 양은 비슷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가끔 뭐 사탕 하나, 하다못해 껌 하나, 아니면은 작은 과자 몇 조각 이거 먹는 게 참 아까워요. 왜냐면 과자 두 개 먹고 위산들이 나와서 위장이 한 번 더 또 운동을 해야 되니까요. 그 위장이 쉬는 동안에는 혈액들이 머리나 뭐 다른 쪽으로 가서 쓰이는데, 반복적으로 자주 음식을 조금씩 드시게 되면 많은 양의 혈액이 위장으로 가 있어서 다른 데에 잘 활용도 못하고 그걸로 인해서 혈액순환에도 또 영향을 미치니까요. 굳이 간헐적 단식이 아니더라도 하루에 식사 시간을 지키고 저녁 시간에 공복을 최대한 길게 가져간다 생각하면 그 간헐적 단식을 하는 것이 어렵지 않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까짓 거 갖고 뭐 이게 살이 빠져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이 작은 습관이 몸에 배이고 매일매일 조금씩 쌓이게 되면 이것이 촉매처럼 이어져서 큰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건강을 생각하고 뭐 운동을 하고 음식이나 다이어트를 하거나 식사를 조절할 때에 어렵게 계획해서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러한 작은 습관들이 또 큰 결과로 이어진다는 것을 아셨으면 좋겠고요. 다음에는 더 건강하고 유익한 내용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